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삼 일 개천절, 어, 광주광역시의 전남도청 그리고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앞에서 어, 광주 시민이 일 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일 인 시위 하는 장면을 어, 동영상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이어서 왜 일 인 시위를 하시는지 그 입장에 대해서 어, 잠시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자, 신호등이 예, 바뀐 뒤에 가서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자, 피켓 문구가 들어옵니다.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문재양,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대통령, 역대 최악 문재인 하야하라. 또 문재인 코로나 국민이 요구한다. 전 국민 이십오 퍼센트 조사 선진국 기준 즉각 실시하라. 두 번째, 유, 유증상자만 어, 병원 치료 받는다. 셋째, 전국 모든 영업 제한 전면 해제하라. 코로나 계엄령 그만두고 상식적 방역 제시하라. 이런 피켓의 문구를 가지고 어, 일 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광주 시민 한 여성분의 인터뷰를 한번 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뜨거운 떼약빛 아래서 어, 일 인 시위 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십니다. 예, 우리 광주 시민 한 여성분으로서 왜 이 시월 삼일 개천절 날 뜨거운 이 떼약빛 아래서 일 인 시위를 하시는지 한번 그 입장을 어, 들어보고 싶습니다. 한번 인터뷰에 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교과서에 갑자기 그 개천절에 대해서 쓰여졌던 한 얘기가 생각나요. 까마득한 날 뭐 하늘이 처음 열리고 이렇게 들었던 말이 생각이 나는데요. 대한민국이 처음 열렸던 날 그 우리 건국의 아버지 이승만 대통령께서 어, 동양 최대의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기를 바라면서 헌법을 성경의 기초 아래 두시고 그 목사님을 나오라고 기도하게 했던 그 대한민국의 그걸 건립했던 그 역사적인 순간들이 생각이 나요. 오늘 개천절 맞아서.
예.
그리고 오늘 이 그 안 된다 못한다 많은 그 제어 장치들 그 위협들이 있었잖아요. 이 문재인 정권이.
예.
그랬는데 오늘 또 이 특히나 팍팍하다는 광주 땅에서 광주 시민으로 이렇게 에, 서서 이 그 침묵의 일 인 시위를 하면서 이 민주광장에 서서 시위를 하는데 비록 작은 행동이지만 큰 댐을 무너뜨리는 것은 아주 미세하고 머리카락 같은 작은 균열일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어, 여러분들이 보이시는지는 모르지만 여기 보면 서울 그 광화문 광장에 있던 불법 조형물 전두환 동상이 여기 와 있거든요. 저거를 제가 민원을 넣어서 몇 번 치워달라고 얘기했는데 오일팔 선양에서 아직까지도 치우지 않고 이 건너편 전일빌딩 옆에 보면 오일팔 기념박물관이 있는데 거기 갖다가 두고 봐도 되는데 굳이 여기에 놓고 우리 광주 아이들한테 살인교사를 시키는 오일팔 단체에 대해서 상당히 저는 불만이 많은 사람이거든요. 오일팔 어머니나 오일팔 부모들이 과연 우리 광주시, 광주에 있는 우리 아이들을 생각하는 사람들일까? 생각하는 사람들이라면 그들이 과연 광주의 진정한 민주화를 생각하고 대한민국의 진정한 애국자들이라면 그들이 정말 가, 우리 광주를, 우리 대한민국의 애국자들이라면 광주의 민주화를 위했던 사람들이라면 자유와 민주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한 사람들인데 왜 애국자들의 이름을 공개하지 않을까? 그들이 과연 그렇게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했던 사람들이라면 왜 우리 아이들한테 이렇게 살인과 폭력들을 교사하기 위해서 이런 짓들을 꾸미는가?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기 보이잖아요. 종탑. 저 범종 종탑. 저게 왜 이 민주광장에 있는지 저는 광주에 이렇게 오랫동안 살면서 이 민주광장을 건립할 때 저게 왜 생겼는지 이해가 안 되거든요.
네.
저게 왜 생겼는지. 그리고 저 시계탑 있잖아요. 저 시계탑.
네.
저 시계탑이 다섯 시 십팔 분이 되면 다섯 시 십팔 분이 되면 저 범종 소리가 세 번 딱딱 치면서 님을 위한 행진곡이 나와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 너무 어거지잖아요.
네, 그렇죠.
저 범종도 어거지고 이것도 어거지잖아요.
네.
그잖아요. 그리고 가정의 달 오월이면 사월 초부터 광주 시내가 장송과 곡이 울리듯이 폭력과 살인들을 교사한 사진과 뭐 그림들이 여기에 완전히 전시가 돼요.
네, 네.
그리고 정말 오일팔 항쟁이 민주항쟁이었고 자유를 위하고 대한민국을 위한 항쟁이었다면 왜 국가보안법을 폐지하라 그러고 우리 아이들한테 이상한 사상과 이념을 가르쳐서 애들이 몸에 휘발유를 뿌리고 투신자살을 하게 가르쳤냐 이거예요.
네, 네.
그리고 이러는 불법 동상을 세월호 앞에 있던 거를 끌어놔 놓고 애들한테 살인과 폭력을 교사시키고 조난사고로 해양사고를 당해서 죽었던 애들의 부모랑 금남로 네거리길에 앉아고 퍼버리고 앉아서 데모하는 게 민주화는 아니잖아요.
네.
제 생각이 틀렸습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문재인이나 더불어민주화, 민주당 이 사람들이 광주를, 광주, 순진한 광주 사람들의 착한 마음들을 이용해서 민주화, 가짜 민주화로 우리를 팔아먹고 산다고 생각하거든요. 육이오 참전했던 육이오 참전용사들이 팔다리 잘려갖고 왔잖아요.
네.
나라를 지키다가.
네, 네.
그분들도 대를 이어서 그 저기 뭐야 참전용사로서 국가유공자로서 가산점을 받지는 않잖아요.
네.
그런데 오일팔은 무슨 용가리 통배라고 대를 이어서 가산점까지 받잖아요.
네.
그럼 내 자식도 광주에서 키워요. 내 자식이 공부를 잘하는데 오일팔 유공자가 아니라는 이유로 가산점을 못 받아요. 오일팔 유공자 새끼랑 내 새끼랑 둘이서 싸움이 붙었어. 그럼 내 새끼가 공부를 잘했는데 오일팔 유공자 새끼는 붙고 내 새끼는 가산점에 떨어져 버려.
음.
이게 뭐냐고요.
음.
또 이번에 공공의대 사건도 그래요. 오일팔 유공자 새끼는 오일팔 시민단체 추천으로 의대에 들어가. 내 새끼는 공부를 잘하는데 의대에서 떨어져. 그럼 내가 광주에서 살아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이런 불법과 이런 이상한 편견들을 만들어내는 이거 오일팔 특별법을 만들겠다는데 나는 이게 이해가 안 되거든요.
네.
광주에서 오래 살았던 엄마로서 내가 광주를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광주에서 정말 애를 키워야 되냐. 그러면 오일팔 유공자 새끼 아닌 우리 광주 나머지 새끼들은 새끼들이 아니냐고요.
음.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죠.
오월달이 돼서 가정의 달이라고 여기 민속촌 같은 고깃집에 고기라도 한 점 먹으려고 새끼들 손 붙잡고 오면 삼십 년 동안 내 새끼 손 붙잡고 오면 오일팔 유공자들이 깔아놓은 그림이나 사진 앞에서 우리는 죄인처럼 고개 숙이고 댕겼다고. 그러면 사십 년 동안 그 정도로 했으면 언제 어느 때까지 그걸 해야 되냐고요.
음.
이건 너무하잖아요.
네.
저는 너무 충격받았던 게 뭐냐면 유병언이한테 돈을 물어야 되잖아요.
네.
보험 들었잖아요.
네네.
그런데 세월호 빠지니까 어 청와대로 가자. 그래갖고 나라가 돈을 물어줬잖아요. 그럼 유병언이는 돈 안 들었잖아요.
그러죠.
그런데 그 사람들이랑 금남로 네거리길에서 오월 십팔일 날 앉아갖고 어 나라를 위해서 데모한다고 앉아, 그건 민주화가 아니에요.
음.
그럼 광주 시민인 우리가 바보는 아니잖아요.
음.
그러면 이번 코로나 사건도 그래요. 우리 같이 의식 있는 사람들이 팔일오에 참석을 했어요.
네.
근친상간은 인권이 아니다. 수가는 인권이 아니다. 이건 나라가 잘못돼 가고 있다.
음.
오일팔의 진상을 다시 밝혀라.
음.
오일팔 명단을 공개해라.
음.
오일팔 가산점 없애라. 내 새끼도 광주에서 키운다.
음. 음.
오일팔 유공자 이상하다. 광주 사람들이 말한다.
음. 음.
이상하다.
음.
오일팔 유공자 이상하다.
네.
오일팔 밝혀라. 우리 그래서 팔일오 갔어요.
음.
광주 사람들이.
네.
그런데 팔일오 때 광주 가가 오일팔 갔다가 오니까 팔월 십육일부터 우리를 코로나 확진자로 만드는 거예요.
음.
그럼 어저께 공 심었어. 근데 오늘 어떻게 어저께 코로나 팔일오 갔는데 오늘 코로나 확진자가 되냐고요.
음. 음.
이게 가짜 코로나가 아니고 뭐냐고요. 그동안 쭉 대구도 코로나 터지고 어디도 코로나 터질 때 광주는 코로나 없었잖아요.
음. 그러죠.
그러니까 광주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침묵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네.
더군다나 광주도 절 있잖아요.
네.
증심사고 어디고 올라가 가봐요.
음.
올라가 보시면 합장하고 거기 사람들 등산한다고 따닥따닥 붙어 있어요.
음.
그 사람들은 이름 안 적잖아요. 합장하고 불공 드리는데 이름 안 적어.
네.
우리 교회 와갖고 이름 다 적어가.
음.
이게 불법 코로나가 아니면 뭐예요?
음. 그 불합리하다 이 말이죠. 불합리하다.
불안해 하니까 우리가 끽소리라도 내야죠. 그리고 이용섭 시장이 하는 짓거리가 웃기잖아요.
네. 네.
일월 초에 와이티엔이니 뭐니 신문기사에 대서특필 했잖아.
네.
동생하고 백삼십억 해 처먹은 거.
네.
아니 그렇게 해 처먹었는 거는 진상도 안 밝혀졌어.
음.
우리가 파리로 갔다 와서 당한 거는 말도 못해요.
음,
동네 슈퍼도 못 나가요.
음,
슈퍼 언니가 그런다니까요. 언니 파리로 갔다 왔다며. 그래갖고 코로나 진짜 돼갖고 입원했다 퇴원했다며 우리 집에 오지마, 우리 장사해야 돼.
음,
어이, 동네 사람들 친하게 지냈던 친인척 같았던 사람, 어이, 저만큼 우리 광주 사람들 순수하고 예뻐요.
음,
저만큼 가서 나 코로나 걸려 죽기 싫래.
음,
이게 사람 사는 세상이에요. 우리 광주 사람들이 순진하고 착하고 한번 믿으면 덮어놓고 믿는 구석이 있어요.
음,
그거를 이용해갖고 사십 년을 오일팔 갖고 울고 먹었잖아요.
네,
그런데 우리가 점점 깨어나기 시작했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우리를 상대로 끽소리 하지 말라.
네,
그걸로 이 코로나, 가짜 코로나로 우리를 죽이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나온 겁니다. 그러면 잡아간다 그러면 잡아가라 이거예요.
네네,
누구라도 잡아가야 된다 그러면, 아니 맞아 죽더라도 내 새끼는 내가 사랑하는 땅 내 고향에서 잘 살 수 있게끔 키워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음, 음, 음,
언제까지 우리가 여기에 짓눌러 살아야 돼. 유신 때보다 더 심해요 지금은.
네네,
언론이 다 통제되면 엊그저께 시청에 옥상에 노래방 사장님이 올라가갖고 투신자살해서 죽는다고 난리가 났어요.
네, 네,
그러고 나니까 이용섭이가 더 미쳐갖고 우리를 더 난리를 치고, 경찰들이요 영장 하나 없이 여자 둘 사는데 쳐들어오고 난리가 났어요.
네, 음, 음,
이게 광주 땅이, 이게 대한민국 땅이 자유민주주의 강, 이 땅인지 이게 빨갱이 땅인지 모른다니까요.
음,
그리고 요 밑에 문화전당, 제가 여기서 지하철을 자주 타거든요.
네,
아니 문재인 생일에는 이따만한 사진을 갖다가 문재인님 생일 축하합니다 이러고, 여기 아시아전당 이 거리 있잖아요.
음.
이 일대에는 한반도기가 너덜너덜하게끔 그러니까 펄럭거렸다니까요.
여기가 북한 땅인가요? 왜, 왜 문재인 대통령 생일을 프랭카드로 걸어서, 예, 예, 네네, 예,
광주 사람들이 몰라. 그리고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오일팔 광장 여기 이 해째 작년까지 작년까지 이 해째 동성애 파티가 열렸어요.
예, 네네,
근데 광주 시민들이 몰라.
예,
그 얘기를 하니까 동네 어머니들한테 얘기해. 오메 오메 뭔 그런 숭악한 일이 다 있단가. 우리는 아무것도 몰랐네.
예,
그러니까 제가 나왔죠. 조금이라도 젊은 내가 뛰어야 되겠다.
예, 네네,
그리고 이제 다른 분들은 하나도 잡아넣는다 어쩐다 막 난리를 치니까 정세균이니 뭐니 못 나오는데 그래도 간땡이 큰 내가 나가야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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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용기를 내셨네요.
애기들도 다 컸고 그런, 예, 용기를 내서 나온 거죠.
아, 예, 예, 아유,
진짜 숭악해요. 저기 봐보세요. 전두환 동상 치우라고 민원도 놓고 치운다고 하는 게 지금 몇 달째인데 아직도 안 치워.
예. 동산이 어디 나요, 동산이?
여기 프랑카드 뒤에 모가지 떨어져 갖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니 지그들이 좋아하면은 요 맞은편에 오일팔 기념관 있어.
예, 예, 음,
유네스코 기념관 거기 갖다 쳐놓고 저거들이 보라고. 더 웃기는 거 얘기해 줄까요?
어, 예, 예,
제가 보려고 본 거는 아니고 저 전두환 동상이 법원에 내려올 때 제가 거기 있었어요.
네,
어머니들이 웃고 올라오더만 오일팔 엄마들이 오더니 화장실에서 소복 갈아입고 나왔고 손수건으로 이렇게 하면서 감성팔이 하듯이 막 울면서 나오는 거를 보고 내가 기가 딱 막혀갖고 아 이렇게 해서 이 사람들이 우리를 팔아먹었구나.
예,
나도 광주에, 광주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아 이런, 그래서 제가 오일팔 축제할 때마다 가잖아요.
예,
작년에 나왔던 엄마가 그 작년에도 나오고 그 작년에도 나오고 늘 나왔던 엄마들만 나와.
어,
오천팔백 몇 명의 엄마들이 그 엄마들 뿐이겠냐고.
그러죠.
그리고 내 새끼가 죽으면 나도 애미예요.
음,
내 새끼가 죽으면 어, 애미들은 내 새끼가 죽잖아요.
음, 음, 음,
아프잖아요. 나도 내 자식이 아파. 내 자식이 아프면 너무 새끼들은 요만큼만 알아도 간이 덜 쓸벅쓸벅해. 그럼 내 새끼가 죽잖아. 너무 새끼 죽었단 말만 들으면은요 하늘이 놀라는 게 애미요. 근데 그 엄마들은 내 새끼가 죽었는데 오일팔 때문에 애기들이 그 북한 그, 그 국가안보법이니 뭐니 해가지고 불온한 사상과 이념 때문에 투신자살하고 기름 찌꺼리고 그 운동권 해갖고 애기들이 죽는 거 그거를 보면서 어 말리지 않는 그 부모들이 진짜 부모예요? 생각을 해보세요. 그게 어떻게 부모예요?
그러죠, 그러죠, 그렇죠.
나는 그거 이상하다고 생각해요.
예,
누가, 누가 애미라면 살을 찢고 피를 흘려서 새끼를 낳은 엄마라면 다 이상해요 그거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빨갱이 개입설을 믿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더 이상 광주가 거짓 빨갱이 민주화에 속지 말자.
음, 음,
광주는 광주가 지킨다.
음,
광주는 진짜 광주 우리가 지켜야 돼요.
음,
더 이상 광주를 가지고 더 이상 그러니까 오일팔 있잖아요.
음, 네네,
오일팔 선양이니 뭐니 오일팔 단체 오일팔 그 지킨다는 회장이 몇십 년 동안 회장을 해서 먹었다더만 그 사람 나빤데기 한 번을 본 사람이 없어요 지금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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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네요.
이상하지 않아요? 오일팔이 그렇게 유명한데 오일팔 회장 나빤데기를 한 번도 못 봤다니까요. 그 사람이 위장간첩이 아니면 왜 안 나와요?
어,
텔레비에 나빤데기 한 번을 안 비쳤다니까요.
어, 그렇구나.
우리가 길거리에 가다 보면 국가유공자의 집이라고 붙어 있잖아요.
음,
왜 오일팔은 안 붙어 있냐고. 오천팔백 개가 붙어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국가유공자의 집.
음,
자유민주화를 위해서 이 나라를 지킨 유공자인데 왜 오일팔 유공자의 집이라고 이름이 크게 쓰고 애국자인데 이름을 밝혀야지.
맞죠.
당당해야지.
어, 알려줘야죠. 응? 그들의, 예, 그들의 공로를 국민들에게 알려서, 예,
국가유공자인데. 뭔 놈의 유공자가 육이오 때 팔다리 잘린 사람들도 대를 안 잇는데 가산점 주고 대를 잇는 유공자가 다 있대요. 지금 있는 이 얘기들은요 오일팔 유공자 새끼들 아니면 가산점 못 받아요. 똑같이 시험에 기아자동차라도 가면 가산점 없어서 이 새끼들은 떨어진다니까요. 내 새끼는 오일팔 유공자 새끼 아니니까 떨어진다니까요.
어, 음, 그렇습니다.
뭔 놈의 이런 더러운 특별법이 다 있대요.
그러니까. 예. 특별히 이번에 팔 일오 광화문에 예, 올라갔지 않습니까? 광주 시민들이 예, 여러분들이 올라가셨는데 실제적으로 이제 어, 우한 폐렴 확진자에 대해서 이렇게 여러 말들이 많았습니다. 아까 그 한마디 하셨는데 그, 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주시면은 예, 감사하겠습니다.
팔월 십일 날 우한에서 오는 중국인 사람들을 들였대요.
예. 그렇죠. 예.
말이 돼요 이게.
예.
지금 미국이고 어디고 중국인들 전부 다 방아, 중국인하고 없고 전 세계가 중국인들하고 돌아서 국제적 입장에 한국은 무슨 용가리 통배라고 우한의 사람들을 문을 열어줘요.
음. 예. 음. 그 열어줬죠. 어, 팔월 십일 날.
이게 중공군, 중국 사람들 공산주의잖아요.
예.
그거 중국인 입국 금지하라는 거 안 막았는 거 사실이잖아요.
그렇죠.
누구나 다 알잖아.
예.
아니 눈 가리고 아웅한다니까.
음. 올 초에도 안 막았었죠.
야, 우리 마스크 중국 보냈는 거 사실이잖아요.
음. 예, 그렇죠.
눈 가리고 아웅하잖아요. 지금 웃긴다니까.
음, 음.
그리고 내로남불도 따로 없어.
예.
우리들은 조금만 모이면 사회적 거리두기 하고 그 팔일오 광화문에 그 야외에서는 모인 사람들 난리 쳐놓고 그 누구 젊은 애기들은 콘서트 하는 데는 따닥따닥따닥 붙어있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음. 예. 거기를 검사하지 않죠.
당연하죠.
예.
그리고 민노총 애기들은 전화도 안 가.
예. 이게 지금 팔월 팔일오 그때 확진자들이 사실 어, 그날 참석했던 분들이 바로 그 다음날 예, 확진자로 이렇게 많이 나왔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잠자고 내일 애기 낳았다는 거라니까요.
예, 그렇죠. 잠복 기간이 사실 최소한 어, 오 일 정도는 잠복 기간이 있는 것인데 잠복 기간도 없이 어, 확진자가 나왔단 말이에요. 팔일오 참석했던 분들이.
<laughs> 내 말이 오늘 잠자고 내일 애기 낳았다니까요.
그렇죠? 예.
어, 그, 저기, 뭐야, 그 의사 선생님이 그러더만 거기 나와가지고 대변하시는 분이 오늘 콩 심어갖고 내일 걷었다라고 표현하시는데 나는 넌 엄마로서 오늘 잠잤는데 내일 애기 낳았다니까요.
음. 음.
열 달 경유도 안 하고 애기 낳았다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그 결과들 발표를 하고, 그래서 어, 오일팔, 팔일오 참석했던 분들의 모든 그 확진 어떤 근거를 다 이, 이, 그쪽으로 이유를 뒤집어 씌워서 예, 그 사람들이 오히려 혐오 세력으로 만들었다는 말이죠.
문재인 정권은 시작부터 끝까지가 거짓말입니다. 숨 쉬는 것만 빼놓으면 거짓말이에요. 촛불혁명은 광화문 광장의 혁명으로, 국민혁명으로 자기가 대통령이 됐잖아요.
음,
뭐라 그랬습니까? 국민들의 걸기로, 국민들의 결사 자유에 의지해서 박근혜의 권위를 떨어뜨리고 대통령의 자리를 꿰찼잖아요.
음, 음,
권위는 보호입니다.
음,
권위는 보호예요. 뭐라 그랬어요? 세월호 그 사건들을 앞세워갖고 박근혜가 지키지 못했다 그랬거든요.
그렇게 헌법을 이용해서 이 사람이 대통령의 자리에 올라갔죠. 그런데 대통령이 되자마자 독재도 독재도 이런 독재가 없어요.
네.
그렇잖아요.
네.
자, 국민 결사의 자유를 코로나로, 정치 코로나로 우리를 지금 쉽게 얘기해서 팔일오 광장에 참여했던 사람들을 북한처럼, 아니 코로나 요독 정치 수용소에 수용한 거라니까요. 약도 하나 안 주고 도시락하고 물만 줬다니까요. 이게 정치적, 정치 수용소지 뭐예요?
음. 약, 약도 안 주고.
안 그래요? 그렇죠. 그리고 광장에 모이지 마라.
예. 음.
아니 그리고 보세요. 감염법에, 감염법에 코로나 확진자들의 번호를 붙인 이유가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이 그 행정법이 아무리 강해도 헌법 위에 군림하지 못해요. 저는 법 공부를 조금 했거든요.
예. 예.
행정법이 아무리 강해도 헌법을 우선하지 못해요.
음.
우리나라는 법치국가예요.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법을 개무시하는 거예요, 이거는.
예. 예.
근데 번호를 붙여놓고도 그 사람의 직업이 뭔지, 그 사람이 성별이 뭔지 다 밝히잖아요.
음.
언론하고 짜고서.
예. 그렇죠.
강주에, 강주에 뭐 여성이 유흥업소, 유흥업소는 식당도 유흥업소입니다.
음.
각종 유흥업소 많아요. 이런 데 전부 다 유흥업소예요.
예.
식품을 파는 데는 다.
예. 예.
그러면 보세요. 유흥업소라 그러면 우리 사람들이 딱 생각했을 때면 젊은 여성 이러면은 다 이상한 데 상상하잖아.
음, 그렇죠.
그리고 노래방 도우미, 강주 노래방 도우미 다섯 명 확진.
음.
노래방 사장님이 그 옥상에, 시청 옥상에 올라가서 투신자살 하겠다고 할 만하죠.
음.
이용섭 시장이 그 언론에 그렇게 뿌리지 않았다면 언론이 그거를 어떻게 썼겠어요? 강주가 이 코로나 사건으로 아주 무덤이 됐다니까요. 우리를 살라고 하는 건지 죽으라고 하는 건지.
음.
이거는요, 말이 안 되는 사건이에요, 지금.
음.
법도 필요 없고 감염법도 필요 없고 국민도 필요 없고 오로지 지금 문재인 정부는 이용섭, 윤미향, 더불어민주당, 뭐 나라가 개판 오 분 전이요.
음. 음.
국회는 온갖 강간하고 사람들 뭐 여자들 건드리고 뭐 결혼하기 전에 백 명이랑 잔, 자야 된다는 미친 놈들, 이상한 사람들, 그리고 내일 모레 햇빛 보고 응아거리고 태어날 애기들, 지금 애들이 안 태어나서 난리잖아요, 대한민국.
음.
애기들도 막 잡아 꺼내가지고 난도질해서 죽이자고 낙태법 자유화시키자 그러고, 사람도 못 알아보고 짐승하고 수간하고 어, 애미애비도 못 알아보고 근친상간하고 일부 다처하자하고 이런 것들이 인권이자고 정의당은 통과시키라 그러고, 이게 사람 사는 나라입니까?